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배우냐면요. 한자였는데 한글로 바뀐 우리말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밑줄을 쳐놓은 말들이 우리 한글인데 원래는 한자였다고 합니다. 한번 왜 그랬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사량이라고 그래서 생각사 헤아릴 양인데 우리가 흔히 사랑한다고 표현할 때 쓰는 말, 뭐 연모하다, 사모하다 이런 말도 있지만 생각하다, 헤아릴 양이라고 해서 내 생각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늘 생각하게 한다는 말에서 사량이 사랑에서 왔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생각사와 헤아릴 양이 바뀌어서 사량이 뭘로 됐어요? 사랑, 우리 한글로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아려답다라고 해서 예쁠 아, 바르라, 고울 여자예요. 예쁘고 바르고 곱고 좋은 단어 다 썼죠. 그래서 아려답다라는 말, 예쁠 아자에 고울여를 써서 아려답다, 아리답다가 지금은 아름답다라는 우리 한글로 되었다는 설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 아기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 애기가 아니라 갑자기 아자와 이미 기자예요. 잠시 아라는 뜻이에요. 잠시야, 이미 기. 아까라는 말은 벌써 지난 일이라고 해서 우리가 아까 전에, 지난번에 라는 뜻으로 아까, 방금이라는 시간적인 말을 할 때 갑자기 아자와 이미, 갑자기 이미 뭔가 다가와 버린 걸 뜻할 때 아기, 아까 이렇게 표현하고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네 번째, 도무지가 재밌는 설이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도무지, 읽기는 도무지인데 도무지 도대체 알 수가 없다. 전혀 뭔가 감이 안 올 때 우리가 이것도 저것도 아닐 때 도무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물 바를 도자에 칠할 도자에 여기는 모양 모자에 종이지인데요. 옛날 형벌 중에 한지를 물에 적셔서 죄인 얼굴에다가 덮어요. 그래서 마를 때쯤 다시 한 장 또 붙이고 또 붙이고 또 붙이고 해서 숨을 천천히 못 쉬게 해서 죽였던 형벌이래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는 말에서 그렇게 물을 적셔서 했던 종이처럼 도무지, 죽어가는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우리가 도무지 뭔가를 뭐 하겠다, 알지 못하겠다 이럴 때 쓰는 한글이 되었다고 해요. 다섯 번째, 우리가 흔히 돈 좋아하지요. 이게 원래 한자 돈 전인데 몽골 그 이제 돈의 고어 발음이 원래 전 발음이 돈 발음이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돈전이라고 안 하고 얘 자체를 그냥 돈이라고 읽어서 우리가 그걸 그대로 번따와서 한자 할 때는 돈전이라고 하지만 한글로 바꿀 때는 그냥 돈, 원 발음을 썼다고 하고요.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전자를 써서 우리가 쩐이라고 표현할 때도 발음을 좀 된소리해서 쓰는 경향이 있지요. 그래서 옛날 금속을 상징하고 뒤에다 한자 집어넣어서 이게 잔 발음이거든요. 잔이 전 발음하고 쇠금은 돈을 써서 돈전의 원래 발음은 전이 아니라 돈이어서 그대로 한글로 쓸 때는 돈이라 하고 한자로 바꾸면 전이라고 읽고 있어요. 여섯 번째 보시면 보패라고 해서 보물보자의 조개패인데 몽골 지역에서는 이 조개패를 귀했기 때문에 육지기 때문에 해산물에 있는 귀한 이 조개 껍질을 돈을 활용하면서 귀한 돈, 귀한 것은 보물이야 할 때 보배라고 해서 우리가 큰 보배, 보물 할 때 쓰는 한자, 보물은 한자죠. 물건물을 쓰는데 이 보배는 한글이에요. 그래서 보배 같다. 정말 내 자녀가 보배 같다. 이렇게 표현할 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철부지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 마디절인데 계절절이라는 뜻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계절절, 아니불, 알지 또는 이게 예절절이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어떤 규칙과 절기와 예절을 부지, 알지 못하다 해서 철부지라는 말은 기본 상식, 예의와 계절도 모르고 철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우리가 절부지를 한자로 철부지라고 바꿔서 순우리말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한자에서 이렇게 우리가 쓰는 언어가 나왔다는 게 재밌지 않나요? 여러 개가 더 있어요. 여러 개의 영상을 나누어서 여러분 상식을 좀 넓혀드리겠습니다. 이런 영상 궁금하시고 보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올게요. 수고하셨습니다.